안녕하세요, 백사입니다. 관상 공부 같이 하시죠. 오늘 준비한 사진은 좀 선명하지 못합니다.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인터넷에 제가 보고 선별하는데 이 이상 좀 선명하거나 좀 좋은 사진이 없어서 이것만 준비를 했습니다. 이분도 좀 문제가 있는 그런 분입니다. 제가 뭐 어떤 사건이라든지 거기에 뭐 연루됐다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, 그 다음에 이름이나 나이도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. 한번 상을 살펴보십시오. 나이가 먹게 되면, 나이가 들면 우리 얼굴은 젊었을 때하고 좀 다르죠? 변화가 됩니다. 변화가 되는데 예를 들어서 60까지 살았다 그러면 그 삶의 여정에 따라서 60의 그 얼굴에 나타나는 것입니다. 70이면 70에 나타나는 것이고, 40이면 40에 나타나는 것이고, 그 살아온 세월이 얼굴에 묻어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삶이 평온하게 되면 얼굴도 평온합니다. 인생의 굴곡이 많게 되면 얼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표정도 그렇고요. 그게 관상이고 그게 이치인 것입니다. 반드시 그렇습니다. 그것은. 그래서 이 사람의 나이에 맞게끔 얼굴을 살펴보게 되면 이 사람은 어떻게 살아왔구나, 그게 느껴지는 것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일이라든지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상을 보고 이 사람의 운세라든지 인물을 감정하는 것입니다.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. 관상학이 미신이라고도 말씀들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. 제 영상을 한번 쭉 살펴보십시오. 어떠한 미신적, 신적인 기운으로 살펴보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. 자, 이분 역시 한번 살펴보십시오. 눈에 띄는 게 있죠? 코가 눈에 탁 띄옵니다. 콧대가 선명하지가 않죠? 그리고 코가 굉장히 작습니다. 약하고. 여성의 코는 역시 제가 강조를 많이 했지만 남편복입니다. 남편복. 남편과의 관계, 남편이 있는지 없는지, 이혼했는지 사별했는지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코로는 남편과의 관계, 남편복이 없는 코입니다.
그리고 눈썹 한번 보십시오. 왜 나이가 들면 눈썹이 빠지지만 눈썹도 썩 좋은 눈썹이 아니죠. 그리고 눈을 한번 보십시오. 눈도 결코 좋은 눈이 아니죠. 제가 좋은 눈이 아닌 것은 해와 달에 비추어서 살펴본 것입니다. 인중은 굉장히 길죠. 긴데 인중이 뚜렷하지 못합니다. 이것은 뭘 뜻하냐면 자식과의 관계도 별로 좋지 못하다는 것입니다. 인중이 좀 길면 수명은 좀 누릴 수가 있습니다. 입도 역시 선명하지가 못하죠. 사진이 흐려서가 아니라 실제 봐도 그렇습니다. 그리고 나이가 들게 되면 이 우리 얼굴 전체에 수분, 기운이 빠져나가서 좀 얇아지고 옅어집니다. 입 역시 굉장히 엷죠. 이 입이 엷다는 것은 전체적인 얼굴 균형을 살펴봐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 결코 순탄하지 않은 삶을 살았다. 남편과 자식과의 관계가 좋지 못하다. 이렇게 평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관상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